초선 장동혁 대표 사고 안 하면 20여 명 집단 행동할 것. 오, 대환영입니다. 네, 국힘 초선 등 20여 명 집단 행동 해보세요. 이 기사를 보니까 초선인 김재섭 국민의힘 의원, 아, 김재섭 의원은 그 헬스장에서 헬스보이 김재섭 국회의원 등 20여 명이 집단 행동에 나설 거라고 합니다. 어떤 집단 행동이 나설까요? 삭발을 할까요? 아니면은 뭐 단식을 할까요? 탈당할까요? 뭐 국회의원 배지 내놓겠다 이 말인가? 집단 행동 한번 보여주세요. 어떤 집단 행동 하는지. 그리고 제발 이번 기회에 집단 행동하시고 좀 탈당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정치의 환멸을 느꼈다면은 배지도 내려놓고 좀 사라지시기 바랍니다. 따릉이 타고 다 국회 여의도 국회에서 사라지시기 바랍니다. 국민의힘 뭐 김재섭, 김용태 뭐 등등이 한동훈이 다음 달 윤리위원회에서 뭐 당원권 정지를 받든지 처분을 받을 것 같으니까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발 좀 탈당해 주세요. 그리고 제가 요청드린 거는 배지를 내놓고 나가세요. 여러분들 아니더라도 더 많은 청년 정치인들이 정치하려고 줄을 서 있습니다. 정말 괜찮은, 인간성 좋고 싸가지 있고 자유민주주의 철학이 명확한 그런 청년 정치인들 많이 대기 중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를 비워주세요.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집단행동 대환영입니다. 한번 봅시다. 삭발, 단식, 탈당, 국회의원 배지 내려놓는 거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장동혁 대표는 여기에 절대 흔들리실 필요가 없어요. 잘 됐네. 집단행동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해당 행위가 이루어진다면 당 지도부는 중징계를 내려야 될 것입니다.